전 이거 탈게요.
오케이. 먼저 갈게요. 어그로 끌어줄게.
저 시체 쪽에 친구 왔다.
와, 이 정도면 거의 온몸의급 나이스.
버기, 버기, 버기. 오케이.
온몸의급 관전 실력이다.
진리님 시체 쪽에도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?
거기 3명 있어요?
저거. 아, 그 걔들, UAZ 걔들인가 보다. 아까.
지스타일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아, 다 잡았을 것 같은데.
해동두유 화이팅!
그냥 안 걸리면. 아쉽구만.
아! 이! 혹시 여기 사람이? 없네.
물진 8배 필요해요?
아니, 저 있어요.
네.
이 사람은 지금 수요 미식회 찍고 있네.
나는 이 집 안전해요.
그래서
이 집 안전해.
폭탄을 맞는다면?
뭐야? 조끼가 없잖아. 아까 많이 맞았지?
물진 파츠 필요한 거 뭐 있어요?
저 없어요. 그냥 스나가 필요해요.
없어요?
파츠는 다 있어요. 네, 네네. 제 집으로 오세요.
<laughs> 하늘이시여는 뭐야?
라면이 필요한 거 있어요? 파츠? 스나?
다 있어요, 저.
다 있어요? 아, 그냥 버려야겠다, 그러면. 아니, M16 쓸까? 오탄 많으세요?
네.
<coughs> 랄로님 가는 길에 살짝 조심.
5탄 250,
아까 누가 쐈었어요.
아, 버려야겠다.
250발.
상황에 맞는 응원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사실상 동맹 내진 솔코드.
진리님 죽은, 그게 UAZ 그 3명인가 본데. 아까 물진 뒤에 오토바이 한 대 왔잖아요.
네.
그 걔들 친구들.
아, UAZ 한 더 갔어요. 근데 그거 못 잡았어요, 제가.
그니까 거기 3명 타고 있었거든요. 걔들이 진리님 죽인 거야.
예, 쏘다가 저희 빨리 갈래요? 자리 잡아볼래요? 원 떴는데?
그러면 드링크 하나 마시고 갈게요. 저 4413인데 필요한 거 있어요?
저 57이에요. 안 주셔도 돼요.
네.
4, 40.
4412 맞췄습니다. 네. 아, 44는 16이지? 아, 오케이. 가자고.
<laughs> 나도 방금 4, 12인 줄 알았네, 순간.
맨션?
네, 가보자고.
가봅시다. 맨션이 집이 많으니까 누가 있더라도 그냥 옆집에 같이 그 동거하면 될 것 같아요.
순간 넘어갈 뻔했네.
여기 파란 핑이 좋아요. 제가
오케이.
네, 거기가
환행핑에서 봅시다. 먼저 가 있을게요.
야.
같이 갈까, 그냥?
이 집. 뭐냐, 쟤네? 조졌다. 잠깐만, 4명인데? 제발! 아! 아! 아, 인생! 4명이 날 사냥했어.
아니, 이 사람 핸들 바로 꺾어버리는데? <laughs>
아, 의미 없다.
뭐라고요? 의미 없다고?
네, 의미 없다고. 핑 찍은 대로 갔더니 딱 거기 걔네가 똑같은 생각하는 애들이 있었네. <clears throat> 너무하다.
있는 거 아니야, 방금?
저들도 똑같은 최후를 맞이할 것 같은데?
아, 저기 뚝배기가 사람 있는 줄 알았네. 인기가 굉장히 많은 집이죠.
잠깐만요. 과자 소린가 발자국 소린가 모르겠네. 발자국이었나?
와, 저 집 말도 안 되게 좋네. 선생님은 팔각정이나 먹는 게 어떨까요? 혼자니까? 이거를 강행 돌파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각 좋은데?
화장실로 왔죠?
근데 이거 각 좋아요. 제.
이렇게 쏘는 거야?
와, 잠깐만. 위험했다. 근데 2층에서 카구팔? 조그마한 창문으로?
어? 어?
<clears throat> 랄로 했네. 저 제접 좀 할게요.
역시 에어본이야.
저도 저걸 많이 당했죠.